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내가 유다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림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사람을 곡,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허물어진 뒤 백사십여 년 동안 폐허로 방치되었던 성벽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다시 세워진 성벽, 성벽을 볼 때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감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감격스러운 성벽, 성벽을 바라보며 그간 주변 민족들의 협박과 방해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마 당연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기 위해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레위인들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와 찬양대를 조직하게 하였습니다. 드디어 완공된 성벽 위를 찬양대가 행진하며 찬송을 올려드리는 대망의 날이 밝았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와 손자 맛다냐와 증손 미가야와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길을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삼십일 절에서 느헤미야는 관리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찬양대를 성벽 위로 올라오게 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팔 절을 보면 이 무리들을 두 무리로 나누어 서로 다른 방향으로 행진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 무리가 삼십일 절에서 본문을 향하여 하였다, 향하게 하였다는 내용과 사십 절에서는 하나님의 전에 섰다는 내용에서 성전 동문에서 만나도록 했던 것으로 보아 아마도 성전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골짜기 문 그곳에서 이 행진이 시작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골짜기 문은 느헤미야가 성벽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수행원 몇 명을 데리고 한밤중에 성벽 순찰을 했던 그곳이기도 합니다. 느헤미야는 골짜기 문에서 시작하여 두 무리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행진한 뒤에 성전 앞에서 만나도록 하였습니다. 그 동안에는 성벽이 군데군데 해파되어 할 수 없었던 일이었지만 이제는 성벽이 모두 연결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것은 유다 백성들이 성벽을 완공해서 감사 예배를 드린다는 소식을 들었을 대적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성벽이 완전하게 완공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떤 대적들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알리기 위해서 그래서 행진하였을 것입니다. 또 이 행진은 훼손된 성벽 주변에, 주변에서 불안하게 살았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대적의 어떤 음모에도 안전해졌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유다 백성 스스로에게 인식시키는 효과를 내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신앙도 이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주변에 드러내는 것, 밝히는 것이 나의 믿음, 신앙을 더 잘, 잘 지키는 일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주변에 말하고 알리면 내가 무언가 더 많이 갖고 싶을 때, 또 누군가와 다툼이 일어났을 때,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 내 생각과 다르게 움직이는 사람 때문에 기분이 상하고 화가 날 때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모르면 세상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하려 하고 또 하게 됩니다. 욕심을 내지 않게 됩니다. 다른 누군가와 다툼이 일어나려고 할 때 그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또 내 생각과 다른 누군가로 인해 화가 나려고 할 때 그 사람을 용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셨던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자가 그리스도인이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주변의 사람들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점점 더 강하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또 그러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살아내신 삶을 살기 위해 조금 더, 조금 더 애쓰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신앙은 그로 인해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밝히는 것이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한 길임을 기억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인임을 드러내며 매일을 살아감으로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에서는 성벽 위를 두 무리로 나누어 행진해온 백성들이 성전 앞에서 만나 성벽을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예스라히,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성벽을 행진하여 온 두 무리가 성전 앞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사십 절 하반절에 보면 느헤미야와 함께 성전 앞으로 온 지도자들 가운데 절반만 느헤미야와 함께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제사장 그룹과 지도자 그룹 가운데서 성전 제사장 그룹들이 성전으로 제사장 그룹들이 먼저 들어간 뒤에 성전들이 좁음으로 인해 지도자 그룹은 그 절반만 감사의 제사에 참석하도록 하여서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후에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서는 성벽 행진을 한 무리들 가운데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과 찬송한 레위인들의 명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 등 일곱 제사장은 나팔을 불었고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은 찬송을 불렀는데 예스라히야가 이들을 지휘해 하나님께 크게 찬송하도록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서는 많은 예물을 드리는 큰 많은 예물을 드리는 제사를 큰 제사로 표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 성대한 제사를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무리가 심히 즐거워하던, 즐거워하였다는 내용과 부녀와 어린이들도 참여하였다고 기록되어진 것으로 볼 때 기쁨의 제사, 감사의 제사시, 제사인 화목 제사를 드렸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제사를 드린다고 해서 기쁨이 따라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사십삼 절에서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즐거워하였으므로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라고 하였는데, 화목제사를 드리면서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즐거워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성경 기자는 사십삼 절 중반절에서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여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벽을 건축하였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멀리에서도 들릴 만큼의 기쁨을 허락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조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우리를 보시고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러한 기쁨을 주실 것이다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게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기쁨은 고사하고 고통과 아픔만 있는 것 같아 지금 당장의 기쁨을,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느헤미야, 느헤미야서를 통해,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현재의 여러 상황과 문제들, 그 고비들을 지난 후에 주님께서 주실 즐거움과 기쁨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삶의 지경을 넘어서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기쁨을 바라보며 매일을 살아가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어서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내용은 제사 헌물을 수납할 레위인을 임명한 사실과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 개괄적인 설명을 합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 봉헌 예배가 성대하게 거행되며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동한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십 장에서 하나님께 서약한 십일조 제도와 성전 제사를 온전히 실천하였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게 된 데에는 성벽 봉헌 예배가 성대하게 거행될 수 있었던 이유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유다 백성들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율법에 정해진 대로 거제물과 첫 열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그것을 창고에 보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러한 예물을 보관하는 창고를 관리하는 사람을 세웠다고 사십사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과거처럼 우상, 우상에게 눈을 돌리지 않고 자신들에게 맡겨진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에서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다윗과 솔로몬 때에 만들어진 규례에 따라 사역하도록 하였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재건된 지 칠십여 년이 지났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그동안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다가 성벽이 봉헌되면서 성전의 기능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사역들도 모두 예전의 모습으로, 예전의 모습으로 회복되어져 가게 되었습니다. 성벽의 완공이 예루살렘의 안보만을 회복시켰던 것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성과 공동체성도 함께 회복시키는 계기가 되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의 성벽은 단순히 예루살렘만을 보호하는 성벽이 아닌 유다 백성들의 신앙을 한 단계 도약하게 하는, 업그레이드하게 하는 성벽이 되었습니다. 결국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격려하며 솔선수범하였던 느헤미야의 헌신으로 유다 백성들의 신앙이 도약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암울해도 제대로 된 지도자 한 사람을, 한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시대가 변화되고 그 시대 사람들이 변화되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수요 성경 공부를 통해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열왕기서에서도 계속해서 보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선생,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시대를 변화시켜, 변화시켜야 하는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위해 솔선수범하며 헌신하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시대를 변화시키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헌신하시고 희생하셨던 그 모습과 삶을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묵묵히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매 순간 순간 창문을 열고 주님과 교통하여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님께서 사신 삶을 묵묵히 그렇게 따라갈 때 이 시대와 사람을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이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이 우리들이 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필요할 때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불리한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인임을 생각하며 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더 굳건해지고 단단해져서 삶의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께서 주실 기쁨을 바라고 기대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이 변화되고 세상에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우리를 통해 보게 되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